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김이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함께 보실 말씀 잠언입니다. 잠언 23장입니다. 잠언 23장 1절에서 10절까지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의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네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네 아름다운 말도 헛된 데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훈계에 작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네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네 속이 유쾌하리라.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대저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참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재앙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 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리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기이한 것이 보일 것이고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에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읽겠습니다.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네. 감사합니다. 대표 인사 주시겠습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함께 기도하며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이제 말씀 잠언 23장에 어떻게 보면 계속 큰 틀에서 맥락을 보자면 탐심으로 인해 분별력이 흐려지지 말고 늘 지혜에 착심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힘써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탐한다는 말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 23장의 내용을 절반으로 뚝 나누자면은 1절부터 14절까지로 나눌 수 있고 그리고 15절부터 끝절까지 나눌 수 있는데 각각의 그 두 부분이 또 두 부분으로 나눠지게 되면 같은 내용이 거듭 두 번씩 각각 반복됨을 보게 됩니다. 먼저 1절부터 14절까지 보시게 되면 이것 또한 두 부분으로 나누자면 1절부터 5절이 한 묶음이 되고 6절부터 14절이 한 묶음이 되는데 같은 구조의 내용이 조금씩 확장되어 반복됨은 우리에게 강조하는 거겠죠. 그래서 1절부터 먼저 6절을 보게 되면 1절부터 3절 그리고 4절부터 5절이 어떻게 보면 맥락상 같은 것입니다. 탐심을 한다는 건 욕심, 무언가에 대한 욕망이 있고 그것은 결국 물질적인 것이겠죠. 그래서 주의를 요구하고 있는 게 무엇이냐면 1절부터 3절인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지나친 응대와 그리고 진수성찬에 눈이 빼앗겨서 분별력을 잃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1절부터 3절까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부터 3절입니다. 시작. 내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라.
오늘 여기 보게 되면 속이는 음식이다 라고 말합니다. 되게 잘 차려진 식탁에 함께 앉아 먹을 기회가 주어졌는데 1절에 보면 그것은 아마 관원이 차린 식탁인 것 같습니다. 관원이라 하면 행정적으로 뭔가 관료이겠죠. 정치력을 발휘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 자일 것입니다. 보통 이런 자리를 우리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사람을 매수한다. 그러니까 관료 입장에서는 의도를 가지고 숨겨진 뜻을 가지고 거한 식탁을 차린 것이고, 그 식탁에 초대받은 사람은 마치 자신이 대단한 사람처럼 존중받고 있는 것처럼 여겨져서 거기에 혹하여 그 음식을 먹고 그 음식이 의도한 대로 가다 보면 결국에는 내가 거기 가지 않았어야 되는데 라는 결과를 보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의하기를 뭐라고 주의하고 있냐면 2절을 보실까요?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뭘 두라고요? 칼을 둘 것이요 라면. 무슨 말입니까? 이 맥락에서 보자면 뭔가 그쪽에서는 의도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매수하려고 식탁을 차려준 거죠. 응접한 거죠. 그런 접대를 하는 자리에 그 숨겨진 의도를 모른 채 뭔가 탐하는 마음이 커서 거기에 동참하다 보면 큰 어려움을 겪을 테니 미리 칼을 목에 두라는 것은 그런 어떤 잘못된 욕망에 절제를 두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마땅한 것은 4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시작. 부자 되기에 힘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물질에 대한 탐함의 마음이 사실은 속이는 음식이 차려진 자리에도 동참케 되어지는 그 안에 또 다른 동기가 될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계속 흘러가고 있는 내용은 뭐냐면 탐심입니다. 탐심. 가한 욕심이 너를 넘어뜨릴 것이니 주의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거기 보게 되면은 이 3절에 이 속이는 음식이라는 관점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만일 이 관원이 초대한 식탁에 참여한 그 당사자가 무언가 공정한 판단을 해야 될 자리에 있는 사람이라면 매수되는 그 순간 그는 그 공정을 발휘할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겠죠. 결국 거기에 묶이게 되고 그가 부적절한 어떤 대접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망하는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우리 정치인들을 보게 되면은 훗날에 나중에 그런 어떤 비밀스러운 만남들이 드러나서 부끄러움을 겪고 어려움을 겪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 순간 현마의 판단이 그때는 즐거운 식탁이었고 배불렀고 뭔가 대접받는 것 같았지만 결국은 스스로를 자멸케 하는 선택이었음을 잊지 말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중심에 그 부함에 대한 욕망이 결국 얼마나 허망한지도 알아야 됨을 말합니다. 5절 볼까요? 5절입니다. 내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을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느니라. 허무하고 곧 있다가 없어질 것 같은 것들에 헌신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자가 자체가 잘못됐겠습니까? 문제는 뭐냐면 그게 목적이 되어서 모든 에너지가 거기에 몰입되고 있는 게 잘못된 것이죠. 그러면서 같은 내용도 반복됩니다. 우리 6절 한번 읽어볼까요? 6절입니다. 시작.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마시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계속 탐하지 말란 말이 나오죠. 1절부터 3절이 6절부터 9절과 연결되는데 조금 더 비슷한 상황이지만 디테일하게 묘사합니다. 여기서 악한 눈이라 하는 것은 인색한 눈을 가진 자입니다. 쉽게 말하면 저 사람이 그렇게 뭔가 베풀 사람이 아닌데 거한 음식의 자리를 베풀었다는 것은 나름 마음에 계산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7절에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이란 말은 원어의 뜻은 그렇습니다. 그 마음에 계산이 있고 뭔가 생각이 있으면 이라는 뜻이죠. 뭔가 마음에 품은 계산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 그러니 무언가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닌데 그렇게 했을 때에는 그 마음에 무슨 뜻을 품고 있는지를 생각하는 것이 지혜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아무리 먹고 마시라고 권면해도 그 마음의 중심은 사실은 너를 위한 것이 아님을 알고 그 의도를 파악하는 것도 지혜일 것이다. 만일 그렇지 못한다면 8절처럼 그 먹은 것을 토해내듯 결국에는 후회하게 될 것이다. 그 먹는 가운데 그 주인을 칭찬하고 초대한 사람을 높였던 그 말이 얼마나 헛된 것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9절을 이야기를 합니다. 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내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입니다. 무슨 말이죠? 아마 그 식탁의 자리에 갈 때는 말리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야, 거기 가면 안 될 거야. 거기 가면 뭔가 다른 계획이 있을 거야. 사실은 우리에게 보이지 않지만 제3자의 입장에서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그건 잘못된 선택이야. 그렇지 않으면 좋겠어. 그런데 우리 마음이 때로는 그것을 듣지 못할 때가 있을 수 있음을 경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부터 14절의 내용에서 1절부터 3절은 6절과 9절과 6절의 9절에서 반복되고 있고, 또 부자가 되기에 애쓰지 말라는 내용은 10절에서 11절에도 반복됩니다. 우리 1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밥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여러분, 지계석이란 말은 소위 말하면은 우리가 지적이라고 그러죠. 토지의 정확한 범위를 측정하는 것처럼 당시에는 지계석을 둬서 물려받은 땅 그 기업에 측량을 했습니다. 그런 지계석을 옮긴다는 것은 남의 땅을 침범하는 거죠.
그래서 임의로 강한 자가 연약하고 어려운 자의 그 땅을 차지하려고 지계석을 옮기면 그것을 소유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기 땅을 소유하는 행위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특별히 누구의 밭입니까? 고아들의 밭. 우리 하나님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들의 재판관 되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고 감히 그들의 밭을 침범할 생각을 하지 말아라. 그런 의미에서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는 것은 바로 4절 말씀에 부자가 되기 애쓰지 말라는 맞닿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돈 벌기 위해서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한다 보면 인간성 상실한 행동을 보일 수밖에 없다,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주 두려운 말씀을 하십니다. 11절 읽겠습니다. 11절입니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리라. 하나님 다 보고 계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구속자가 되어주신단 말입니다. 여기서 구속자라는 말이 바로 기업 물을 자, 룻기에 나오는 기업 물을 자라는 의미입니다. 대신 갚아주시는 하나님, 대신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그 고아들의 밭을 빼앗김에 억울함을 알고 계시고 갚아주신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일련의 권면을 하면서 다시 오늘 잠언의 지혜는 우리에게 이걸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12절, 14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않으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할지니라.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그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에 그 가르침에 착심이란 말이 뭡니까? 마음을 깊이 그곳에 두려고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실천적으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으로 나타나겠죠. 또한 그 자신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 지혜를 나누어서 그들의 탐욕의 구렁텅이에서 빠지지 않고 구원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15절부터 35절까지도 비슷한 맥락에서 반복을 하는데 이 말씀도 두 부분으로 나누게 되면 15절부터 21절까지가 한 부분이고 22절부터 35절이 한 부분인데 내용은 그렇습니다. 지혜의 귀를 기울여라. 그것이 부모된 자들에게 기쁨이 될 것이다. 이것은 곧 우리가 하나님 뜻에 순종할 때 기뻐하신 아버지의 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의하는 것은 술에 탐심에, 술의 욕망에 빠지지 마라 라고 말합니다. 20절 한번 읽어볼까요? 20절, 21절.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지는 옷을 입을 것이니라. 한마디로 술에 탐하지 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술 잔치에 탐하지 말라는 것이죠. 근데 이 말씀이 또 바로 27절부터 35절에 다시 재진술되는데 거기 보게 되면 술 취한 자가 얼마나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29절을 보시게 되면 재앙, 근심, 분쟁, 원망, 까닭없는 상처, 붉은 눈, 이게 술 취한 자가 다 경험하게 되는 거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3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술에 잠긴 자에게 그런 것들이 있고 혼합한 살을 부하는 자에게 그런 게 있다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 술에 잠긴 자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표현은 무엇이냐면 언뜻 보면 술에 흠뻑 빠진 자라고 볼 수 있지만 이 말은 잠긴 자란 말은 뒤로 미룬다는 말이거든요. 번역되기 전에 원어의 의미는. 그러니까 술 때문에 모든 범사의 일을 뒤로 미루는 자, 욕망 때문에 가장 우선된 것들을 뒤로 미루면서 거기에 흠뻑 빠져 있는 자, 그것을 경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술 자체도 경계하겠지만 술로 상징되어지는 모든 욕망, 거짓된 교훈에 마음을 두지 말라. 왜 그렇죠? 가장 마땅히 해야 될 것들을 그것으로 인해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하루는 24시간입니다. 모두에게 똑같은 시간이 주어지는 거예요. 예외 없이 모두에게. 그런데 우리 삶이 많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부하고자 하는 마음과 또 그것이 속이는 자리인지도 모르고 지혜 없이 행동했던 선택들과 또 술로 상징되어지는 모든 욕망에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을 뒤로 미루게 되면, 다시 말해 술에 잠긴 자가 되어지면 그 결과를 어떻게 감당하겠느냐, 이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특별히 한 주의 첫날을 보내면서 가장 내가 마땅히 오늘 주어진 시간 안에 마땅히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시는 이 새벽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그 갈리오가 차려놓은 밥상처럼 또 그 인색한 자가 차려놓은 밥상처럼 우리는 여러분 계획되고 계산된 만남이 아니라 뭔가 나의 이익을 위한 계획된 만남들이 아니라 그래서 거기에 뭔가를 얻고자 하는 만남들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더 희생하고 누군가를 섬기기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 똑같은 식탁이라도 나를 위해 마련된 식탁이 있고 만나는 그를 위해 마련된 식탁이 있잖아요. 그런 어떤 의미에서 우리의 삶은 방향성에 있어서 오늘 이 갈리오가 마련한 잔치상과 인색한 자가 마련한 잔치상과는 거리가 먼 다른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지혜의 권면의 말씀 앞에 우리가 좀 더 오늘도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선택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더하여 이 식탁에 비춰볼 때 우리 사역에서 조심해야 될 게 있다는 걸 생각해 보게 됩니다. 다른 게 아닙니다. 사역에 사심이 들어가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역을 하는데 거기에 사심이 들어가는 거예요. 잔치상 너무 행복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갈리오에게는 저 사람을 매수해야겠다는 악한 의도가 담겨 있었고, 인색한 자에게는 그 음식을 먹여 자기의 이익을 얻어야겠다는 계산이 깔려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좀 더 순전하게 사람들을 섬기고 만나며 가장 우선된 곳에 우리 삶의 선택을 둠으로 술에 잠긴 자가 아닌, 술로 인해 내가 해야 될 일을 뒤로 미루고 미루고 미루는 자가 아닌, 오늘 해야 될 몫을 채우심으로 오늘 하루를 마쳤을 때에는 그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잘 살았습니다. 부족했지만 감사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오늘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찬송가 잠깐만요. 찬송가 322장입니다. 세상의 헛된 신을 함께 버리고 찬양하겠습니다. 322장입니다. 322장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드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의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 주소서. 아멘. 네, 오늘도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오늘 술에 잠긴 자 되지 않기 원합니다. 술로 인해 술이 상징하는 그 욕망과 잘못된 선택들, 그것으로 인해 마땅히 해야 될 것을 뒤로 미루지 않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도 사심이 아니라 섬김의 마음 가지고 사람들을 섬기고 만나며 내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안의 가족들이 오늘 하루도 믿음과 성실을 다하도록 도와주시고 보내신 가정과 일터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게 해달라고 이왕이야 우리 얼굴 한 분 한 분 떠올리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이번 주에 와락 주간으로 준비합니다. 초청되어진 분들 마음 붙잡아 주셔서 그 당일에 변수 없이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더 많은 분들이 함께하는 자리 되게 도와주시되 오신 분들이 그날에 들려주는 복음과 말씀과 공동체의 분위기 속에서 주님을 향해 마음이 활짝 열릴 수 있고 주님 그들을 와락 안아주시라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직 노력하시고 시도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초청해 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고, 특별히 우리 6월에 설립 예배 준비되는 부분들, 그리고 5월에 관계의 달의 사역이 마무리되는 부분들, 그리고 또 잠언으로 매일 시간을 보내는 것들 등등 교회에서 시도하는 여러 일들이 열매 맺게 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할 일정 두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울산에 있는 교회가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파송한 다음 공주교를 위해서 또 주안의 교회가 정말 이 복음화 일에 잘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며 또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 붙잡아 주시고.